여전한 큐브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스네이크 퍼즐로 이제 스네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제일 먼저 저는 스네이크의 머리 부분, 이게 머리가 될 거거든요. 이 머리 부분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머리 부분, 이 머리 부분은 두 개가 이게 머리 부분 됩니다. 이 흰색, 주황색 이렇게 두 머리 부분을 그대로 두고 그 다음 흰색을 <clears throat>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이 꺾어줍니다. 저는 오른쪽으로 꺾을게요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네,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앞으로 꺾어주고 이 부분을 이제 흰색 부분을 옆으로 꺾어주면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그 다음은 머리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요 흰색 부분을 사각형 말고 이제 삼각형으로 만들어줍니다. 자, 요렇게 만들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뒤로 돌립니다. 뒤로 돌리면 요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얘하고 얘하고 이 흰색 부분하고 수평이 돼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요거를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정사각형이요. 자, 그러면 흰색 부분이죠? 여기 삼각형 흰색이라서 이렇게 해주면 정사각형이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앞으로 돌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가 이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. 여기에서 꺾어주고 여기랑 똑같이, 그 다음 얘도 내려주고 여기랑 똑같죠? 그 다음 얘도 이제 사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으로, 얘는 반, 얘는 안쪽으로 돌려주지 말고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. 그 다음은 이제 얘랑 얘랑 또 수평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. 네. 자, 그러면 이 부분이 걸리거든요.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이, 이 주황색 부분이랑 걸리거든요. 그러면 이 주황색 부분을 미, 요, 어, 여기에서 네, 미리 꺾어놓고, 미리 이렇게 꺾어놓고 올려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요렇게, 어, 이거 맞나? 아니, 음, 음, 아, 이거 맞네요. 네, 이렇게 여기 등껍질처럼 생긴 부분을 이렇게 두고 이렇게 밑으로 롤러코스터 타듯이 내려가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첫 번째 된 부분은 이렇게, 어, 두 번째, 저, 네, 두 번째 맞나? 네, 맞습니다. 주황색 부분이랑 이 흰색 사이를 꺾어주면 됩니다. 그럼 일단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이런 모양에서 첫 번째 주황색을 두고 그 다음 주황색을 옆으로 꺾어줍니다. 오른쪽이든 뭐 왼쪽이든 상관없어요. 아무데나 꺾어주고 그 다음은 얘를 그 다음 주황색을 위로 꺾어줍니다. 근데 위로 꺾을 때 이렇게 꺾으면 안 되고 반대로 이렇게 꺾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요런 모양이 나오고요. 그리고 우측 좌측은 뭐 요런 모양이 나오고 요렇게 요렇게 나오겠고요. 뭐 이렇게 나오고요. 아, 뒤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자, 이런 모양이 나오셨다면 잘한 거고, 이걸 외우고 싶으신 분들은 어, 한 번에 외울 수 있으신 분들은 한 번에 외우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 뭐 영상을 여러 번 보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끊어서 외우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만 바이바이.